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셔츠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간절기부터 겨울 내내 계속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티입니다. 어, 얘는 기본 그냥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라운드가 목이 많이 파인 라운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간절기에도 그렇게 추운 느낌 없이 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전체적인 팔 기장감은 어, 그냥 긴팔이지만 얘가 아주 길게 나온 긴팔은 아니라서 어, 팔의 기장에 따라서 팔 부 또는 구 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팔 암홀 부분은 넉넉하게 나왔고 이렇게 충분히 늘어나는 사이즈입니다. 그렇지만 이 암홀 부분이 나그랑으로 나온 아이는 아니고 또 아주 크게 나온, 어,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 옷은 제가 칠십칠 반까지 추천드리고요. 칠십칠 반이신 분들도 바스트가 크신 분들은 얘 기장감이 조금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기장감 확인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원단 느낌 상세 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공단 느낌에 전체적으로, 어, 꽃 패턴이 들어가면서 그라데이션 한 듯한 느낌으로 멀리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로 입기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라운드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얘는 보라 색상입니다. 색상입니다. 브라운 색상은 전체적으로 브라운에다가 주황색 꽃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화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어, 옷입니다. 저는 밑에 바지는 플리츠 간절기용으로 살짝은 도톰하게 나온 바지, 그리고 무릎 부분에 이중으로 원단이 들어가 있, 있었던, 어, 플리츠 통바지랑 같이 입었고요. 얘는 통이 살짝 이, 이 정도로 있으면서, 어, 살짝 배기 스타일로 나온 바지입니다. 통이 있다 하더라도 플리츠 바지는 밑으로 뚝 떨어지는, 어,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는 분의 체형에 따라서 통이 넓게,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저처럼 오오육육인 사이즈신 분들은 입었을 때 밑으로 그냥 뚝 떨어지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블루 색상입니다. 블루 색상도 전체적으로 꽃이 조금 더 환한, 어, 블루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원단 느낌 상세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공단 느낌에 조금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꽃 나염이 들어가 있는 라운드 플리츠 셔츠입니다. 얘는 블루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꽃 패턴이 화려하게 들어가서 화사한 느낌으로 하나만 입더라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셔츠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 다섯 가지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꽃 나염 색상이 기존, 어, 바탕 색상보다 화려하게 들어가서 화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라운드 셔츠입니다. 공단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간절기에는 이렇게 하나로 입기에 너무나 예쁘고요. 어, 이렇게 플리츠, 어, 바지랑 입으셔도 예쁘지만 저희, 어, 인조 가죽, 가죽 바지나 가죽 치마랑 입었을 때 되게 멋있게 입을 수 있고, 저희 플리츠 가죽 치마도 밑에 레이스가 달려있는 치마가 있었었는데 그 치마랑 입어, 입더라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사이즈는, 어, 기장감을 고려했을 때는 칠십까지, 어, 그리고 바스트가 그렇게 크지 않은 칠십칠이신 분은 칠십칠 반까지도 추천드리는, 어, 사이즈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ahouse입니다. 플리츠 셔츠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러니까 공단 느낌의 플리츠 셔츠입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원단 느낌 한번 보시면은요, 이런 골 조직의, 어, 플리츠 셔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 초록색이지만 이 골이 들어간 부분이 조금 더 진해가지고 조금 검정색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게 투톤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냥 초록색으로 들어가 있는 골 조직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진해서 그렇게 보이는 부분이고요. 어, 입었을 때 되게 깔끔하면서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어, 하나만 입더라도 포인트로 주기에 너무 좋고, 또 이너로 겨울에 입기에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옷입니다. 플리츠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어, 신축성 너무너무 좋고요. 전체적인 기장감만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 팔 부분이라든지 이런 암홀 부분은 넉넉하게 지금 늘어나는 옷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기장이 제가 조금 전에 재봤을 때 오십칠 정도, 어, 나오는 기장감이고요. 어, 전체적인 팔 길이 그리고 암홀 부분은, 어, 이십사, 이십팔 정도 나오는 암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넉넉하게 나왔다고 생각하시고 기장만 지금 확인하시면은, 어, 칠십칠 반까지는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어, 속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공단 느낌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살짝 도톰하다고 저희, 음, 기존, 기존의 사계절 플리츠보다는 살짝 도톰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초록 색상 있고요. 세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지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도 지금 원단 느낌 성세껏 보여드릴게요. 이런 원단 느낌, 그리고 검정 색상, 이런 원단 느낌입니다. 어, 골 조, 어, 조직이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는 투톤으로 보이고 입었을 때 하나만 입더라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너로서 활용이 가능하고 살짝 목이 올라왔기 때문에 보온성도 유지되기 때문에, 어, 한겨울 동안에도 내내 지금부터, 어, 쭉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얘는 초록 색상입니다. 저는 지금 밑에다가는 플리츠, 어, 통바지 밑단에, 어, 무릎 부분에 살짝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가 있는, 어, 플리츠 통바지랑 지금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바지도 살짝은 사계절용이 아니라 도톰하게 나온 플리츠 원단이었고요. 어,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런 원단 조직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 어, 통바지를 하더라도 얘는 플리츠는 밑으로 뚝 떨어지는 그냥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통이 넓지만 입었을 때는 통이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고 입는 분의 체형에 따라서 옷이 예쁘게, 어, 핏되면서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이렇게 이는 초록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바지랑 입었을 때 느낌, 바지 한번 다시 보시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원단 조직감, 어, 되게 부드럽고, 어, 피부에 닿았을 때 촉감이 되게 부드러우면서 플리츠이기 때문에 되게 가볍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름 플리츠랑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원단이 두껍기 때문에 살짝의 무게감은 있고요. 어, 그게 여름 거랑 비교했을 때 무게감이지 일반 옷이랑 비교했을 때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볍고, 어, 닿았을 때 촉감도 되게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이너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같은 계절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 티 하나만 입고 액세서리만 하더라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깔끔한 스타일의 공단 느낌의 플리츠 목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런 원단 느낌의 공단 느낌의, 어, 플리츠, 어, 셔츠입니다.
어, 공단 느낌의 플리츠 셔츠, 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약간 골 조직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는 투톤으로 보이지만 한 색깔로 이루어진 플리츠 셔츠이고요. 살짝 목이 올랐지만 전혀 답답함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추천드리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어, 기장감 확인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 그리고 검정, 그린 색상 세 가지가 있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후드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플리츠 한여름처럼 아주 얇은 플리츠 원단은 아니지만 사계절용으로 나온 플리츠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소매 부분은, 어, 플리츠가 쫀쫀하게 잡혀 있어서 시보리 처리되어 있는 플리츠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 소매 부분, 이 부분이랑 똑같이 이 밑단 부분도 이렇게 시보리 처리되어 있는 것처럼 쫀쫀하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고요. 후드티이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기장감, 어, 힙선을 다 덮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기장감도 길게 나왔고, 또 이 팔 부분도 나그랑으로 나와서 사이즈 넉넉하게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옷입니다. 플리츠 패턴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사선으로 들어가 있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어, 플리츠 옷이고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사이즈의 옷입니다. 색상은 지금 여섯 가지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핫핑크 색상, 그리고 인디핑크, 그레이, 베이지, 카키 색상입니다. 저는 지금 검정 색상을 밑에는, 어, 일자핏에 뚝 떨어지는 비대칭 주머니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주머니 바지 저는 지금 하늘 색상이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 바지는 일자핏으로 뚝 떨어지면서 전체적인 기장감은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에 어, 깔끔한 스타일의 바지 원하시면은 이 바지 입으시면 되실 것 같고, 이 바지는 칠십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어, 핑크 생화, 핑크 색상은 쨍한 느낌으로, 어, 이렇게 발랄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요. 저는 지금 밑에다가는, 어, 플리츠 배기 바지랑 같이 입었습니다. 이 배기 바지는, 어, 살짝 이 원단처럼, 어, 도톰하게 나온 데다가 면사 느낌이 살짝 들어가 있는 플리츠 바지고요. 위에는 쫀쫀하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으면서 밑에 주름은 좀 느슨하게 들어가 있는 플리츠 패턴의 바지입니다. 이런 느낌의 플리츠. 제가 지금 이 배기 스타일의 면사가 살짝 들어가 있는 이 플리츠 바지랑 위에 후드 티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조금 더 캐주얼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핑크 색상과 그리고 배기 바지 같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다른 색상 착용컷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밑에 있는 시보리 자체도 되게 쫀쫀하게 들어가 있어서 시보리 자체가 살짝 이렇게 보이게 해서 이렇게 입으시는 게 더 예쁘시고요. 이런 거 싫다 하시는 분은 안으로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입으셔도, 어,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는 베이지 색상입니다. 카키 색상입니다. 저는 지금 밑에는 플리츠 배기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어, 이 배기 바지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의 바지, 주머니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살짝 밑으로 모아지는 느낌의 이런 느낌의 바지입니다. 음, 카키 색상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원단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원단 느낌의, 어, 플리츠가 가운데로 모아지는 느낌이라서 조금 더 가볍고, 어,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팔 라그랑이기 때문에 팔팔까지, 그리고 기장감 길기 때문에 팔팔까지 가능한, 어, 플리츠 후드 셔츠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까지 여섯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계절이 조금 더 추워지시면은 위에 저희 플리츠 자켓 같이 어, 그때 이 바지랑 비슷한 느낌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바바리 있거든요. 그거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이런 밍크, 인조 밍크랑 같이 조끼 입으셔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후드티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